부천 삼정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 아파트 현장 초중고 도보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조금만 걸어가시면 번화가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도로 아이씨 가까워서 자동차 가지고 계신 분들 서울 진출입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주차 자주식 일열 주차입니다. 일열 주차, 일열 주차, 일열 주차, 일열 주차, 일열 주차. 아주 편리하네요. 여기 현장 실입주 금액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 없으시다고 걱정하거나 주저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있습니다. 저의 손을 잡으시면 됩니다. 제 손을 잡으세요. 이천만 원 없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전액대출도 가능하고 전액대출 플러스 추가 여유자금 대출도 가능하고, 목돈 필요하신 분들, 사업자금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악성 고금리 대출에 너무나도 허덕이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힘드신 분들 망설이지 말고 문의 상담 문화 전화 주시고 이 집을 한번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마음에 드실 겁니다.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집 보러 가시죠. 네, 부천 삼정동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뷰도 보시다시피 뷰도 아주 좋고 아주 넓습니다. 제가 본 집 중에 가장 넓은 아파트입니다. 함께 보시죠. 우물형 천장 잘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시스템 에어컨 말할 것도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넓은 아파트는 처음 봅니다. 그 정도로 넓습니다. 아트월 고급지게 잘 되어 있고요. 반대편 역시 소파 갖다 놓으셔도 넉넉합니다. 아주 좋네요. 저 이 집 마음에 너무 듭니다. 거실 보시죠. 주방 보시죠. 주방 미쳤습니다. 주방 냉장고 하나, 둘, 셋, 넷, 냉장고 네 대. 가로 길이 아주 넓고요. 아주 시원하게 잘 빠져있는 퀄리티 높은 집입니다. 안방으로 가시죠.
네, 안방입니다. 안방도 미쳤습니다. 안방도 정말 넓네요. 개방감도 좋고요. 바로 옆에 서브 욕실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아담하고 좋고요. 원하시는 대로 아름답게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 책상 다 놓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방 보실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서재나 취미생활로 아름답게 옷장 꾸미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좋아요. 욕실 보실게요. 욕실 아주 넓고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부천 삼정동 아파트 등기, 아주 넓은, 아주 넓고 사이즈 좋은 집입니다. 제가 손님이라면 저는 무조건 이 집 선택하겠습니다. 그만큼 묻고 따질 것도 없이 이 집입니다. 이 집 실입주 금액 이천만 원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액대출 플러스 추가 여유자금 대출로도 진행이 가능하오니 사업자금 필요하신 분들, 목돈 필요하신 분들, 혹은 고금리 악성 대출을 허덕이고 계신 분들 망설이지 말고 집도 구매하시고 전화 주시면은 악성 고금리 대출 먼저 갚아드리고 시작하니까 망설이지 말고 전화 주세요. 이 집 선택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